He would be alive or dead somewhere. Perhaps he could be you or me. We just didn't know. Then his face turned pale. We fight. She was crying somewhere as silent. Oh, oh, there remains silence and joke. Come here, she was you, kissing me. Start to cry. This is the
10월? 이쯤 아니었어. 아닌가? 10월, 11월인가?
그쯤 했던 것 같아.
우리가 코트를 좀 두꺼운 걸 입었었어.
맞아. 이거 외우고. 지금 외울 거는 일단 피노누아랑 메를로, 아쇼, 이것도 보르도.
아, 그리고 그 둘이 까바에 뚜껑 스티커 컬러가 이게 5대 샤토야. 쇼비뇽 블랑. 손바닥 열로서 이렇게 한다고 했어 그때. 꼬냑.
너 다 기억한다.
근데 지금 또 보니까 기억이 조금씩 나네.
나 기억 안 나.
이것도 알아야 돼. 뭘 다 알아야 돼. 와인 글라스의 하나였지? 피노누아, 까쇼 이런 종류. 맞아 맞아. <laughs> 까쇼 이렇게 세 개. 로칠드, 로칠드, 라뚜, 마고, 오브리옹, 로칠드, 무똥 로칠드. 네 개인가 보다.
55분에 채점할게요.
네.
저도 하겠습니다. 메모장.
아, 12문제네요?
네.
Do you like music?
Yeah, doesn't everybody?
I love music. No, I like to listen to it. Would you like to listen to music with me? Tomorrow night?
난 몰라. 여기까지 할래. 포기 빠른 스타일. 아,
각자 이제 바꿔서 채점을 합시다.
Hey, come up for a second. I'm almost ready.
아니, 같이 해.
76점. 이거 진짜 나무인가? 저 꽃 뭐야?
오,
동백이야?
몰라.
동백꽃 아니니? 하얀 동백?
몰라.
동백나무?
와, 되게 멋있다. 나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어. 붕 떠 있네.
예쁘다.
응, 가자.
일단 시켜보고 모자라면 뭐 다 시켜봅시다. 오늘은 안 취하고 한 병만 먹고 심하이 하는 걸로.
심하이 일본 말이지? 안 돼.
다시. <laughs> 오늘 심하이, 아, 다시, 다시.
안 되겠다.
다시. 오늘은 마무리하는 걸로 약속.
약속.
약속 도장. 숟가락이랑 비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쳤다.
음.
안으로 좀 보자.
네. 다시 해봐. 오이지김밥, 미나리전, 트러플 조랭이 통들깨, 칠게튀김 아이올리, 알배추 자퓨레 피스타치오 메밀.
응.
이렇게가 약간 여기에 시그니처인 것 같더라고. 내가 술을 보고 있을 테니까 너는 이걸 보고 있으렴.
열어서 하면 돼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 가격은 다 어떻게 돼요?
주문하신 하몽오이지랑 실개튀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자 같아. 이렇게. 오! 너무 들어있나? 그래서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는 건데? 어때?
피노누아 원산지 레제르바트.
어?
그러면 화이트 와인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플레르드 오랑주 27번. <laughs> 아침 발백? 이거 오늘 공부한 거. 에어팟, 파우치, 운전면허증, 명함, 끝.
그냥 결국 잘 되는 사람 보면 내가 그렇게 되는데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이
<laughs> 뭐 찍는 건데?
나는 내가 마음이 있거나 하면 달라져.
Do you like music?
Yeah, doesn't everybody?
I love music. No, I like to listen to it. Would you like to listen to music with me? Tomorrow night?